유니버설과 일루미네이션이 젤다의 전설 영화 제작 계약을 마무리 중이라고 합니다. 일루미네이션은 최근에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로 원작 고증을 잘한 애니메이션으로 팬들에게 꽤 좋은 평을 받기도 했는데요. 어쨌든 유니버설과 일루미네이션은 닌텐도 프랜차이즈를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닌텐도 하면 마리오, 포켓몬, 젤다 이렇게 삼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저는 이 중에서 젤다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기대가 정말 큽니다. 최근에 티어스 오브 킹덤을 클리어하면서 정말 좋은 스토리에 엔딩에서 눈물이 찔끔 나올 정도였는데요. 이런 스토리라인을 잘 살려 역대급 작품으로 나오길 바랍니다.